Daily and Speaking Unit twelve.
영어 회화하려면 이것부터 하세요. 원어민은 단어로 말하지 않습니다. 단어 no, 문법 no. 숙어를 모르면 영어 회화 절대 늘지 않습니다. 영어 무조건 됩니다. 오늘부터 shadowing 학습 무조건 따라만 하세요. 삼 개월이면 달라집니다. 하루 한 문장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문장. 당신도 원어민처럼 말할 수 있어요. 오늘의 문장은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He's so kind.
어떠한 상황에 대해 당연하다, 충분히 예상할 만하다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패턴입니다. 어쩐지 다들 그를 좋아하더라고요. 패턴 뒤에 주어 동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세 번 듣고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He's so kind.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He's so kind.
다음은 열 번 따라하기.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He's so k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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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He's so kind.
이제 다섯 번 써보세요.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He's so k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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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onder everyone likes him. He's so kind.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영어는 꾸준한 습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어를 정말 잘하고 싶다면 연락하세요. 무료 체험 신청 공일공 사오사삼 사공팔공. 영어를 몰라도 원어민 스피킹 학원 교습소 플래너 모집.